안녕하세요, 시나입니다. 오늘은 휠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차는 람보르기니고, 그리고 그 휠을 정말 가고 싶어 하는데, T300이라든지 신매직 같은 경우는 유사 그 람보르기니 우라칸 레플리카가 있거든요. 유사 그냥 판때기만 붙이는 거. 근데 그런 거라도 파나텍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파나텍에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조금 매번 계속 기다려왔어요. 파나텍에서 그런 게 나오길. 그러다가 만들어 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만들어 보려고 자료만 모으고 있었는데, 내 자료들 모으다 보니까 이 휠 저 휠 눈에 띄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연치 않게 그 중고 사이트를 돌아다니다가 지금 이 휠을 보게 됐습니다. 이 휠을 보게 돼가지고 이 휠을 제가 구매를 했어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는데 이게 중고 거래다 보니까 이제 판매자분한테 작동하는 거 이런 인증 영상을 다 보내달라 라고 했는데 정상 작동하는 걸 확인을 하고 이거를 받았습니다. 택배를 받았는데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부셔진 채로 왔고요. 지금 그리고 여기 판때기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랑 여기가 물려야 되는데 물려 있지가 않죠. 여기랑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이게 받은 상태 그냥 그대로 찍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렇게 박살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야? 이거 쇳덩어리 아니었어? 라고 했는데 보니까 플라스틱인 거예요. 그래서 플라스틱이라고? 여기를? 근데 이게 그냥 배송 중에 박살날 정도인가? 라고 해서 제가 자세히 봤더니 3D 출력물이었어요. 3D 출력물이었고 이거를 얘네가 마감을 한 다음에 검은색으로 도색을 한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고 나서 판매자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다른 사진도 보시면은 이제 반대쪽, 아까의 반대쪽, 아까 부러졌던 곳의 반대쪽 부분도 이런 식으로 이제 박살이 다 있었어요. 지금 보시는 데가 원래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동그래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 자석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건데 지금 여기가 이렇게 박살이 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판매자한테 연락을 했죠. 받자마자 이거 박살난 거 왔어요 라고 얘기하고, 저는 당연히 이거를 환불을 요청을 했죠. 왜냐면은 저는 정상인 제품이 안 왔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당연히 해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분한테 요청을 했더니 이분이 안 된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 화면도 보시면 안 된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왜 안 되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판때기, 메인 판때기랑 뒤쪽에 있는 백 판넬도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박살이 난 거예요. 자, 여기는 안 찍혔지만 이쪽에 다 박살 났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쪽도 두 개, 밑에도 두 개, 그래서 다 박살이 났거든요. 그래서 전 당연히 해줄 줄 알았는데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되냐라고 했더니 자기는 no return으로 보내지 않았냐. No return 너도 이야기하지 않았냐.
근데 저는 그랬죠. 이제 no return은 정상으로 왔을 때 no return이지, 이거는 이렇게 다 박살나고 오면은 이거 내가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냐. 나 이거 사용 못한다. 이거 못한다. 이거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냐. 근데 이분도 택배를 나름 신경 쓰긴 했어요. 엄청나게 신경 쓴 건 아닌데, 그 그래픽카드 사면은 요렇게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공기주머니 이렇게 돼 있는 거 아시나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 네, 여기다가 이거 핸들을 집어넣고 이제 보내신 거예요. 네. 근데 좀 아쉽죠? 아쉽죠? 여기에다가 만일에 그 공기주머니 안에서도 좀 움직이지 않게 거기다가 뭔가 좀 더 채워 넣거나, 아니면은 이게 저는 지금 받아서 알았지만 이게 만일에 이렇게 플라스틱인 거를 알았다면은 조금 더 진짜 신경 써서 보내야 되거든요. 그 3D 출력물 같은 경우는 그냥 순간 박살나요. 그러니까 힘 받는 방향이 잘못돼 버리면은 그냥 박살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안 해준다라고 얘기하니까 이제 저도 어이가 없었죠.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뭐 안 해주면은 뭐 경찰서 가야겠다. 왜냐면은 내 입장에서는 그 판매자 입장에서는 정상인 제품 보냈고, 내 입장에서는 도착하자마자 사진을 찍은 게 이제 개박살 난 거였으니까. 그래서 뭐 당연히 뭐 경찰이 누구 편을 들어줄진 모르겠지만 나는 그래도 내 입장을 이야기하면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더니 그래도 이제 판매자분이 딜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10만 원을 깎아주겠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그냥 오케이 했습니다. 그냥 내가 알아서 뭐 이거 여기다 본드를 붙이던 어떻게 하면은 뭐 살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딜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저도 막 엮이는 거 싫어가지고요. 그분은 알았을까? 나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판매처 사진만 봐도 이게 플라스틱처럼 보이나요? 지금 이렇게 된 것들은 그 유럽이나 다른 애들이 만드는 것들은 이거면 다 알루미늄으로 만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 같아도 속았겠어요. 이거 진짜 이게 출력물인지 아닌지. 이렇게 위쪽에서만 봐도 출력물 같다는 생각이 안 들긴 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약간 느낌이 있긴 하다. 이쪽 이런 데에서 있긴 한데, 아이 그거는 뭐 벌써 지나간 이야기니까. 그래서 이거를 지금 다 분해를 해놨어요. 다 분해를 했고, 그리고 이제 그 원래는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이제 그거를 다 하나씩 살려보려고 했었어요. 지금 이쪽이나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살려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네, 안 돼가지고 그래서 그냥 다른 편법으로 지금 이거를 이제 살려내려고 하고 있고요. 시프터 같은 경우가 좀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판매자분이 이렇게 공기 주머니에다 이렇게 보냈거든요. 거기다가 이렇게 집어 넣으셨어요. 집어 넣고 지금 이쪽 밑에 방향이 아래로 가게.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은 시프터가 이렇게 있고 손잡이가 이렇게 있는 상황으로 이렇게 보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눌리겠죠. 이게 눌리면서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이 시프터 이 얇은 부분이 위쪽에 있는 거 모든 걸 감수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조금씩 조금씩 아마 이렇게 휘기 시작했었을 거예요. 휘다가 어느 순간에 뽀각, 어느 순간에 뽀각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프터도 살려보려고 했는데요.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이거를 살려봤어요. 그랬더니 예를 들어서 이런 모양이어야 되는데 순간 접착제를 다 하고 살려보니까 한쪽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벌써 이쪽에 휘어가지고 변형이 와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살린다고 해도 이제 시프터를 당기는 위치가 이렇게 극단적이진 않지만 위치가 전혀 달라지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살려봤자 무의미하다. 그리고 살려보려고 했는데 그냥 바로 박살나요. 힘을 받는 곳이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제 방법이 없겠더라고요. 이거를 만드는 수밖에 없어요, 새로. 근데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제가 그 어드밴스 패들 모듈을 한번 옛날에 만들었었고요. 그 다음에 그냥 싱글 파나텍용 시프터도 이제 만들었던 적이 있고요. 제가 제작한 건 아니에요. 인터넷에서 갖고 있는 거를 조금만 조금만 수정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거에서 이제 해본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제가 우라칸 림을 요번에 만들려고 지금 요런 림처럼 우라칸 림을 하나 너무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지금 하나 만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품을 드래곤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시프터였거든요. 시프터를 테스트용으로 이제 제가 샘플을 두 개를 만들어 놨어요. 두 개. 그러니까 완벽한 샘플이 아니라 그냥 아직 도면도 수정해야 되고, 그리고 뭐 위치도 좀 잡아야 되고 높낮이도 좀 바꿔야 되고 막 이런 거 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그거를 지금 여기다가 대보니까 그냥 얼추 맞겠더라고요. 얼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강도가 되게 중요해요. 이 3D 출력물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적층이 되기 시작을 해요. 이렇게 적층이 되면은 이런 상태에서는 이렇게 당겼을 때 힘을 상당히 잘 버팁니다.
잘 버티는데 이제 반대로 이게 이런 식으로 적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게 조그만 구역에 그냥 계속 이렇게 올라가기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없을 것 같지만 여러분 이게 모양이 일자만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적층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뻥 때리면은 그냥 바로 아작납니다. 아작나는데 지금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시프터가 그런 모양이었어요. 지금 밑에 판때기가 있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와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힘을 우리가 시프터를 이제 당기기 때문에 시프터를 당기는 방향이 이쪽이잖아요. 근데 지금 여러분은 하나 더 헷갈리니까 여기다가 시프터도 그려드릴게요. 시프터가 실제로는 여기를 당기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자석이 여기 있고 여기 있어서 당기는 부분이 이쪽이거든요. 그래도 역시 자석으로 이제 같이 맞물려 있는 구간 이쪽에서도 힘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뭐 잘 알진 못하지만 이렇게 된 상황에서는 그 적층이 3D 적층이 이런 식으로 돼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돼야 좀 오래 버텨요. 이런 애가 시프터 이런 뒤쪽에 있는 요 몸체가. 근데 이 중국 이놈들이 적층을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약간 비스듬하게 이런 식으로 해놨으니까 지금 딱 봐도 여기 톡 치면은 여기 금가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금가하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부러진 거예요. 바로 이렇게 부러진 거예요. 근데 이게 4개 다 이런 식으로 부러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살려도 의미도 없고, 그리고 모양도 벌써 휘었고, 그리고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제가 만들려고 했던 테스트용이 몇 개 있는 거를 대봤더니 어떻게 수정을 조금 하면은 시프터는 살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다다랐고, 그래서 이거를 지금 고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려울 수도 있고 안 어려울 수도 있고, 하여튼 엄청 우울합니다. 기분 그렇게 좋지도 않고 엄청 우울한데, 여러분이 이게 잘 돼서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하였습니다.